공명은 초조하게 서성거린다. 장만덕에게 돈을 빌려준 것에 대한 후회가 마음속에서 폭풍처럼 일고 있다. 그는 좌절감으로 가득 찬 얼굴로 웅얼거리는 소리를 냈다. 햇볕이 쏟아지는 그의 사무실에서 공명은 장만덕의 공경에 대한 통찰력을 약속하는 문서인 채무자 성향 분석을 펼쳐본다. 유비의 걱정이 방 안에 가득 차며 그가 묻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공명이 침착하고 지혜롭게 대답합니다. 할부로 갚도록 유도하여 조금씩 회수하는 것이 현실적인 계획입니다. 우리는 장만득에게 그의 빚에 대한 책임을 부드럽게 설득해야 합니다. 그들의 배려에 감동한 장만덕은 다음과 같이 맹세합니다. 여러분의 청렴함에 감동받았으며 매달 조금씩 갚아나가겠다고 약속드립니다. 어둠이 짙게 드리운 밤, 공명은 잔잔히 흐르는 강가에서 노식을 찾으며 장만덕의 이름을 마음속에 되뇌인다. 노식, 장만덕, 은행 계좌 압류를 피하려고 복수 계좌를 만들고 상습적으로 국세 체납, 건강보험 체납 등의 행위를 저지르고 있다고 밝혀 공명은 장강을 건너 장만덕에게 맞서기로 결심하고 책임 추궁의 약속이 공중에 걸려 있습니다. 궁지에 몰려 유죄 판결을 받은 장만덕은 무릎을 꿇고 맹세합니다. 신뢰를 잃은 자는 어디에서도 회복할 수 없습니다.